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조이가 오늘은 짜잔! 플레이도우 퍼티 슬라임과 콧물 흘리는 아저씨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쪼이쪼이! 야! 짜잔! 친구들, 퍼티 슬라임을 조이가 이렇게 다 꺼냈어요. 색깔들 진짜 엄청 예쁘지 않나요? 먼저 얘는 그 파란색 퍼티 슬라임인데 이 안에 반짝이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정말 예뻐요. 보였으면 좋겠어. 너무 예쁘거든요. 오! 진짜 사탕 녹아서 늘어나는 것 같지 않아요, 친구들? 우와! 그리고 얘 진짜 신기해요, 친구들. 이거는 투명 퍼티 슬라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이나요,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지붕 밖에 고드름이 얼어있는 것 같지 않나요, 친구들? 너무 신기해요. 오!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라색 슬라임이랑 에메랄드색 슬라임? 이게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라색 퍼티 슬라임과 에메랄드색 퍼티 슬라임으로 메타몽이랑 잠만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두 가지 색상의 퍼티 슬라임으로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먼저 포켓몬스터에서 변신을 자유자재로 하는 아주 귀여운 메타몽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 거기 때문에 쪼이는 이 검정색 도우와 하얀색 도우, 그리고 칼과 밀대도 추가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메타몽을 만들어 볼까요? 이 퍼티 슬라임의 장점은 단단해가지고 모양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메타몽처럼 귀여운 손뭉치 같은 모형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두 군데 부분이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팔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포인트를 줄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팔도 슉! 밑에 몸통 부분을 좀 더 넓게 해준 다음에 친구들 이제 끝났어요. 95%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검정색 도구를 이용해서 메타몽의 땡그란 귀여운 눈과 입을 만들어줄 거예요. 엄청 간단해요, 이거는. 자, 검정색 도우를 콩만큼 떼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줄게요. 동글동글 꾹 눌러준 다음에 짜잔! 이렇게 퍼티 슬라임 위에 올려주고요. 이번에 입을 만들 건데 방금 눈을 뗐던 양보다 좀 더 많은 양의 도우를 떼서 길쭉하게 반죽을 해주세요. 이제 이거를 메타몽 얼굴 위에 올려주면은 짜라짜자짜자! 아주 아주 귀여운 포켓몬스터의 메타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laughs> 어때요? 순식간에 우리 퍼티 슬라임으로 아주 귀여운 캐릭터를 만들어봤죠?
자, 이번에는 잠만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잠만보의 얼굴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넓적하고 귀여운 잠만보의 얼굴을 생각하면서 퉁퉁하고 넓적한 얼굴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엄청 큰 몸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보의 귀와 팔을 만들 거니까 그만치의 양을 이 정도면 되겠죠? 떼주고 나머지는 이 많은 양은 잠만보의 퉁퉁한 이 몸을 만들 거예요. 자, 몸을 만들 때 포인트는 위에가 얇고 밑에가 더 이렇게 두껍다는 거. 위에는 조금 얇고 밑에가 더 두껍게, 그리고 배가 볼록하니까 볼록 더 두께감 있게 만들었어요. 자, 이제 팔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잠만보 팔 하면 또 짧고 귀여운 맛이 있죠. 땡! 짧고 두꺼운 잠만보의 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 너무 귀엽죠? 자, 이번에는 잠만보의 이 귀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귀는 삼각형 모양이니까 얼굴 크기에 맞게 귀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삼각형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얼굴에 붙여주고 짠! 귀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잠만보의 이 하얀색 몸 부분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하얀색 도우로 만들 거예요. 이 잠만보의 큰 몸통과 얼굴에 한꺼번에 이렇게 하얀색 도우를 붙일 거니까 이 도우를 최대한 크고 얇게 펴주도록 할게요. 조이 언니는 잘 피기 위해서 이 밀대를 사용해서 얇고 길게 잠만보의 몸통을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죠? 자, 여기서 잠만보의 얼굴 부분이 이렇게 조금 삼각형 맞죠? 이렇게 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포인트를 산 모양으로 주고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몸과 이어지게 몸에 맞춰서 크게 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림짐작으로 잘라봤는데 만보 몸에 꼭 맞았으면 좋겠네. 와우, 아주 딱이죠? 자, 이렇게 몸에 맞게 흰색 도우를 위에 붙여줬으면은 이제 잠만보의 귀여운 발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하얀색 도우를 동그랗게 반죽을 해주고 좀 넓적하게 넓적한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 잠만보의 발에 붙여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흰색 도구를 반죽해준 다음에 이렇게 발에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과 입을 만들어줄 건데요. 우리 잠만보의 눈은 쫙 이렇게 찢어져 있는 게 매력 포인트죠. 잠만보는 이 검정색 도구 한 번으로 눈, 코, 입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친구들. 아까 메타몽 입 만들었던 것처럼 얇고 길쭉하게 늘려줍니다. 눈을 먼저 붙여주도록 할게요. 눈에 알맞은 크기로 하나, 둘 잘라줄 거예요. 눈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입도 마찬가지로 붙여주면은 짜라짜짜짜잔! 우리의 귀여운 포켓몬스터 잠만보 캐릭터도 완성이 됐습니다! 와! <laughs> 짜잔! 이번에는 퍼티 슬라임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플레이도의 다른 슬라임을 준비해봤어요. 색깔부터 다르죠? 얘네들은 엄청 진한 형광색이에요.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으로만 봐도 엄청 얘네는 윤기가 나고 촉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손에 막 안 달라붙어요. 그쵸? 깔끔하게 잘 떨어지죠? 짜잔! 얘는 연두 색깔. 탱탱! 탱탱! 귀엽다. 얘네는 이렇게 엄청 묽게 잘 늘어나니까 바풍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 슬라임으로 바풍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을 늘려주고 바람을 넣어주면! 방금 엄청 컸는데 내가 내 자신 터트렸어, 손으로. <laughs> 봤어요? 방금 엄청 컸었는데 봤어요? 짜잔! 됐다. 아니, 저는 이렇게 쬐끄만 걸 만들고 싶지 않았어. 똥똥똥똥똥. 오! 엄청 탱탱해! 짜라잔 짜잔! 아까 저희가 오프닝 때 보여줬던 이 콧물 흘리는 아저씨, 이 코가 엄청 큰 아저씨가 같이 합쳐지면은 재밌는 콧물 흘리는 아저씨 장난감 놀이를 할 수가 있대요. 이 아저씨 뒤에 머리를 보면요. 짜잔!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슬라임을 넣고 이 머리를 닫으면은 여기 이렇게 콧물이 나오는 건가 봐요. 슬라임을 적당히 잘라서 오! 소리가! 여기 콧물이 나왔어요, 아저씨 여기. 아저씨, 왜 콧물 흘려요? 제가 조금 닦아드려도 될까요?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콧물이 흘러져 나왔어요. 아저씨 감기 걸리셨구나.
와! 아저씨 콧물 대박! 대박이다 지금. 아저씨 콧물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세상에!
이번에 그럼 노란 콧물도 한번 넣어줄까요? 노란 콧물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으아! 아저씨가 우리 친구들한테 할 말이 있대요.
친구들, 나는 이렇게 속옷 차림으로 슬리퍼 신고 다녀서 감기가 걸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슬리퍼 신지 말고 옷도 따뜻하게 잘 입어야 돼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이고, 고마워요, 아저씨. 우리 친구들도 옷 따뜻하게 입고 슬리퍼 신고 밖에 다녀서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아저씨, 근데 우선 병원 좀 가셔야겠어요. 친구들, 오늘은 저희가 플레이도우 퍼티 슬라임과 아저씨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콧물 줄줄 흘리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